우리 인생에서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게 되며 그 관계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때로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할 기회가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우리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탈무드에서는 나보다 나을 것이 없고 내게 알맞은 벗이 없거든 차라리 혼자 선한 생활을 하라. 어리석은 사람의 길동무가 되지 마라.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함께하느니 차라리 혼자가 나은 사람, 우리에게 독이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들을 멀리하고 어떻게 혼자서도 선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인생에서 길동무로 두어서는 안 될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 부정적 에너지를 내뿜는 사람. 부정적 에너지를 내뿜는 사람들은 대체로 불만이 많고 비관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주변 환경에 대한 불평과 불만을 끊임없이 표출하며 남의 성공과 행운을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함께 있는 동안 우울하고 힘들게 합니다. 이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정신건강에도 해로우며 생활에 있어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정적 사람들은 행복과 성공을 추구하는 데 있어 큰 장애물이 됩니다. 이들과 함께 있으면 긍정적 에너지가 상쇄되어 기운이 없어지거나 스스로에 대한 불안감과 의심이 생깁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많은 집단에서는 부정적인 사고방식이 전파되어 성과와 성공을 얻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자신의 정신건강을 유지하고 선한 삶을 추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의 감정과 생각을 무시하며 오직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합니다. 이들은 상대방을 이용하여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려 하며 공동체의 이익보다는 자신의 이익만을 좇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불신과 배신의 고통을 겪을 수 있으며 건강한 협력 관계를 이루기 어렵습니다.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은 집단에서는 개인주의가 만연하여 집단의 단합과 협력이 저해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과 함께할 경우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와 관계 속에서의 균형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이들과의 관계를 최소화하고 건강한 관계를 추구하는 것이 인생에 도움이 됩니다. 3. 비난과 폄하를 일삼는 사람들. 비난과 폄하를 일삼는 사람들은 주로 타인의 실수와 단점을 강조하며 남을 깎아내리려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우월함을 강조하기 위해 상대방의 희망과 자존감을 무너뜨리며 남의 약점을 이용해 스스로를 높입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작은 실수를 저지르자 이를 확대해 비난하고 상대방의 능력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자존감이 손상되고 불안과 스트레스를 겪게 됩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이들과 함께하다 보면 우리의 정신 건강과 자존감이 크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하느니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습니다.
이런 사람을 멀리하고 혼자서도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행복을 삶을 위하는 길입니다. 4. 변화를 거부하고 고집하는 사람들. 사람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변화를 거부하고 고집하며 자신의 영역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변화를 거부하고 고집하는 사람들은 주로 자신의 생각과 견해에 강한 고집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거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의 의견을 수용하기 어렵고 자신의 영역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성장과 발전에 제한이 생기며 협력을 이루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변화를 거부하고 고집하는 사람들이 많은 집단에서는 혁신이 저해되고 기존의 문제점이 지속되어 발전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이들과의 관계를 조절하며 개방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유지하는 것이 더 나은 삶을 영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좋지 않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 좋지 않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은 대체로 비윤리적이거나 해로운 행동을 정당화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행위를 옹호하거나 정당한 규범을 어기는 행동을 합리화합니다. 예를 들어 부정행위를 통해 이득을 취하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정당화하는 사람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들과 가까운 관계를 맺으면 점차 그들의 가치관이 우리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행위에도 동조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최소화하거나 거리를 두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인생에서 길동무로 두어서는 안 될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탈무드의 명언에 따르면 어리석은 사람의 길동무가 되지 말고 차라리 혼자 선한 생활을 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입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앞서 언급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을 멀리하고 혼자서도 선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자신의 가치관을 분명히 하고 그에 따라 삶을 영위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변화와 성장을 추구하며 타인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발전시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는 태도를 유지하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삶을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혼자서 선한 삶을 영위할 수 있으며 이후 좋은 사람들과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혼자 선한 삶을 영위하는 것은 잠시 동안의 과정일 뿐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자신에 대한 이해와 자기 성찰을 높이게 되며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즉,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게 됩니다. 또한 혼자 선한 삶을 영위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변화하고 성장함으로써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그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